등민아, 같이 가! 빨리 와!
계단에서는 조심 또 조심. 오늘 누리가 계단에서 큰 사고를 당했어요. 여러분도 알죠?
네.
누리처럼 계단에서 사고를 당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선생님이 사진을 준비했어요. 먼저 이 친구는 계단 난간에서 미끄럼을 타다가 바닥으로 떨어졌어요. 치아가 부러지고 머리를 심하게 다쳤답니다. 이건 쉬는 시간에 계단에서 두 친구가 장난을 치다가 둘 다 넘어져서 크게 다친 거고요. 이 친구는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로 계단을 올라가다가 발을 헛디디는 바람에 앞으로 넘어졌어요. 코가 부러지고 얼굴에 심한 상처를 입었죠.
전 계단에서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나는지 몰랐어요.
사고는 항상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일어나는 법이에요. 그래서 늘 항상 조심하는 수밖에 없어요.
선생님, 그럼 어떻게 조심하면 되는데요?
먼저 계단에서는 절대 뛰거나 장난을 쳐서는 안 돼요. 특히 계단 난간에서 미끄럼을 타는 건 매우 위험하죠. 그리고 계단을 내려올 때는 반드시 난간을 잡고 한 칸씩 내려오는 습관을 가져야 해요. 또 어떤 행동을 조심해야 될까?
주머니에 손을 넣고 가면 안 돼요.
맞아요. 손을 주머니에 넣고 계단을 오르내리다가 넘어지면 손으로 바닥을 짚을 수가 없으니까 훨씬 크게 다치게 되죠. 그리고 친구들과 계단을 오르내릴 때에는 앞사람과 닿지 않도록 일정한 간격을 두고 따라가는 게 좋아요. 모두 이제부턴 계단에서 안전수칙을 지킬 수 있죠?
네.
계단에서 장난치지 말자. 계단에서 뛰지 말자. 계단 난간에서 미끄럼을 타지 말자.